봐봐 이제 이거 영상 보내줄 테니까 집에 가서 이해 안 되면 다시 보고.
네.
알겠네. 문제 보세요. 이 문제 시험에 나온 적 있어요. 894번이. 알겠죠?
네.
894번이 있는데 80점 이상 얻어야지 합격하는 자격증 시험이 있대요. 알겠지?
네.
그러면은 기준 점수가 몇 점이야? 80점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는 문제 나와 있는 대로
선생님 저 구했어요.
얘기해 보세요.
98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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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명 중에 10명이 뭐예요?
통과.
합격자.
합격.
그죠?
네.
이거에 의하면 나머지 20명은 뭐예요?
불합격.
불합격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괜찮니? 그래서 이렇게 문제 좀 정리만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나왔네요. 합격자의 평균. 합평이라고 쓸게요. 합평은 불합격자 평균이죠. 그죠? 불합격자 평균의 몇 배? 두 배보다 33점이 낮다 그랬으니까 곱하기 2 빼기 얼마야?
33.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글로 써놔 그냥. 알겠지?
네.
한글로 쓰고 신동중은 여기다 바로 안 치면 돼. 방점 처리하니까.
어머나.
어머나.
그런 것도 얘기하셨다 그랬고 경험도 아마 얘기하실 수 있어요.
어머나.
그 다음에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 불평. 불합격자의 평균 점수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체
전체 평균보다 9점이 어때요? 낮다. 전체 평균보다 몇 점이 낮다?
90.
9점이 낮다. 네, 그래서 응시자 뭐야? 전체 평균을 구하는 거지.
네.
네.
응시자의 전체 평균. 응시자 전체 평균. 그럼 전체 평균, 전평 구하래. 전평을 구하시오. 그러면 전체 평균 x로 놓을까요? 구하고자 하는 거 x. 이렇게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불합격자 평균이 뭔가 이렇게 나와 있네. 문자로. 불평을 y로 나올게요.
선생님 잠깐 잠깐 잠깐. 69점?
네, 맞아요.
나이스! 한 점 더 추가!
아니, 시간.
아 진짜 제가 아 선생님 근데 뒤는 제가 다 구했잖아요. 저 어차피 안 들었어요. 진짜 제발. 아 선생님 진짜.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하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놔볼게요.
진짜 시끄러워 영상.
그럼 여기 어떻게 써야겠어요? 여기서
69점 맞아?
불합격자 평균, 불평은 y니까 y는 여기 전체 평균 빼기 얼마야? 9, x 빼기 얼마? 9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식이니까 두 번째 식 이렇게 쓸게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첫 번째 식 합평 있죠, 그죠?
네.
합격자 평균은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 얘는 불합격자 평균이 y니까 2y 빼기 얼마야? 33이죠.
네.
네.
됐어요? 됐어요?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선생님 식 하나 더 세어볼게요. 총점 어떻게 구하지? 총점?
총점은 평균 곱하기 뭐야? 인원이죠.
인원이요.
맞아요.
네.
네.
자, 전체 평균이 뭐라고 했죠? X죠.
네.
전체 몇 명이죠?
30명.
30명이죠. 그러니까 30x. 전체 총점이죠.
네.
알겠죠? 전체 총점. 자, 그 다음에 합격자가 이거죠.
네.
합격자가 몇 명이야?
10명.
10명이니까 10 곱하기 2y 마이너스 33. 인정?
네.
그 다음에 불합격자 평균은 불합격자 평균 y고 20명 불합격이니까 플러스 얼마야? 20y.
선생님 저 그렇게 안
선생님 저도 그렇게.
아니, 아닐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이제 세운 거랑 달라도 돼요. 답 나왔으면 똑같은 거예요. 알겠죠?
저 Y랑 2Y로 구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마지막에 요거 두 개씩 있죠, 그죠?
진짜 그
요거 두 개씩 뭐 해주면 되겠어요? 연립방정식해서 x 구하면 바로 답 나옵니다.
네.
이해됐어요?
네.
이런 느낌으로 풀어내신다. 필요하면 사진 찍으시고 영상을 안 보겠다 하시는 분들 사진 찍으세요. 영상 안 보는 분들은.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알겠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어떻게 우리 하는지에 따라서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맞아요?
그 다음 895.
맞겠죠?
Let's go.
895야 그 다음.
사진 찍으셨는데.
오케이. 895.
선생님
하시네요.
자,
저 거의 다 했어요.
그 터졌나요?
짱.
형아는 계속 풀고 있으세요. 자, 여기 어차피 문제는 다 읽었을 거고 미술관에서 탄 승객과 내린 승객의 수를 X명과 Y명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화살표 하면 탔어, X명, 내렸어, 뭐야? Y명 이렇게 할 거야. 맞지?
네.
자, 첫 번째 식은 아주 쉬워요. 50명이 있었고요. 처음에 X명 어때요?
내렸어요.
탔고요.
탔어요.
Y명 내렸고요. 그래서 몇 명이야?
45명.
45명이에요.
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 첫 번째
괜찮죠? 첫 번째 식은 엄청 쉽고요. 알겠지?
두 번째 식은 어렵게 어렵고요.
미나님. 두 번째 식 가볼게요.
네.
미나한테 물어봐야지. 공원에서 미술관까지 간 사람 몇 명일까요? 미나야? 이거 보고 하세요. 거기 안 봐요. 책 봐도 없어요. 여기서 보는 게 더 편해요. 공원에서 미술관까지 간 사람 몇 명일까요? 참고로 숫자로 안 나와요.
저 알았어요.
사람
선생님. 저 알았어요. 두 명이 내리고 일곱, 아니 잠시 일곱 명이 내리고 두 명이 탔어요.
빨리 하세요. 땡. 근데 거의 다 왔어요, 형. 거의 다 왔어. 잘했어.
8명.
자, 공원에서 미술관까지 간 사람은 미술관에서 내린 사람이죠.
네.
Y명입니다.
예.
미술관에서 쇼핑몰까지 간 사람 몇 명일까요?
50표.
현준이가 해볼까요?
미술관에서 쇼핑몰.
미술관 쇼핑몰까지 간 사람.
X명 아니에요?
X명 맞아요.
왜요?
아, 나머지는 다
왜냐면 미술관에서 탔어요.
미술관에서 탔으니까 쇼핑몰까지 갔겠죠. 맞나요? 그러면 공원에서 쇼핑몰까지 간 사람 몇 명일까요?
네.
50명.
주원이 해볼까요?
오,
공원에서 쇼핑몰.
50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아니에요?
50 마이너스 아 맞다.
뭐라고요?
50 플러스 x 마이너스 y. 여보세요?
땡. 도현이.
저 잠시만
45요? 다
공원에서
잠시만요.
마이너스 아니에요?
저 다시 800, 1000, 1400 저거 이거 넣어 지금 하고 있어요.
쇼핑몰까지. 아니야, 수업 들어.
아, 아, 망.
자, 그러면 현준이 여기 공원에서 쇼핑몰까지 몇 명?
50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땡.
뭐야?
지우.
Y 플러스 X?
Y 플러스 X. 땡. 지우.
공원에서 50명 아니에요?
땡.
46명.
도현아, 그만하고 일로 와.
네.
책에 좀 풀지 마.
아, 공원에서 쇼핑몰
그리고 도현아, 일로 와봐.
네.
공원에서 쇼핑몰까지 간 사람은 공원에서 타고 중간에 내리면 돼, 안 돼?
50명
안 돼요.
안 되죠. 50에서 누구?
50 마이너스
Y 빼야지.
50 마이너스 y?
네.
이렇게 하라고.
아, 아,
그렇잖아. 처음에 50명 탔다가 중간에 누구야? Y명 내렸지, 그치?
네.
예.
그럼 걔네 빼고 나머지는 다 뭐야? 끝까지 간 거잖아. 쇼핑몰까지. 이해돼요, 이거?
예.
네, 이거는 이제
예.
요렇게 하라고, 요렇게. 알겠지? 그러면 식은 끝났죠. 800y. 그 다음 1000x. 그 다음 1400에 뭐야?
50 마이너스 Y.
50 마이너스 y야. 그게 얼마다? 69,800원이다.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 됐어요? 필기 서지.
약간 저 계산해봐도 돼요?
아!
나중에 집에서 숙제로.
1400이 내가 얼마를 못했지?
숙제를 해와.
선생님 나올 뻔했습니다.
숙제를 해와.
이거 영상 보내주신다고 믿고 있을게요, 일단.
근데 나한테 그거 번호 저장하고 카톡 보내야지 보내준다.
지금 저장해주세요.
아, 나는 그냥
누나야 찍어.
됐지? 그 다음 밑에 거 도전 문제.
찍어요?
896번.
뭔가 흐릿하게 나온 거 아니겠지?
896번.
진짜 그거 하나 때문에 하루 한 개만 해봤지.
10점 갈게요.
10점이요?
10점이요?
네. 896번.
너무 재밌어 보인다.
5시. 896번에 10점.
오케이, 끝. 미련 버릴게요, 저.
896번에 10점입니다.
아, 진짜 버려야겠다.
어마어마하죠?
아이고 씨. 선생님, 저 답 가까웠어요?
네.
답 가까웠어요?
답 바꿨냐고요?
아니, 가까웠냐고요?
잘 못 알아듣겠으니까 따로 다시 물어볼게요.
아니, 그 아까 제가 말했던 답이 가까웠어요?
그거 뭐야? X는 답에 7은 있어.
그건 안 맞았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냥?
아니, 둘 중에 하나 맞았다는 얘기지. X, Y 중에 하나는.
아.
그럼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아쉽다.
아쉽다.
안 풀까요? 아니, 고려.
근데 권도윤이 의외의 손가락이 있어. 아니. 너 대입한 거잖아, 그거.
자, 896번은 이렇게 돼 있네요. 흰 바둑돌로 정삼각형, 검은색 바둑돌로 정사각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자, 여기 지금 전체 바둑돌이 65개인데 이런 도형을 만들면 바둑돌이 몇 개 남는데요? 8개 남는데요.
여섯 개 아니에요?
6개예요? 8개예요?
여섯 개.
여섯 개예요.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한 변에 놓인 흰 바둑돌의 개수는 정사각형의 한 변에 그린 바둑돌의 개수의 2배보다 어때요? 8이 적다.
마이너스 8.
그러면 XY 뭘로 놓느냐? 요걸로 놓자고요.
예. 예.
여기 한 변에 놓인 바둑돌 개수를 X. 아이고, 한 변 간다. 여기 한 변에 놓인 바둑돌의 개수를 뭐라고? Y라고 놓자고.
그렇게 했는데.
그럼 여기가 Y지, 그치?
근데 4를 빼야 돼요.
그러니까 X는 2y 마이너스 얼마야? 8이라고 얘로 식을 세울 수 있고, 알겠죠? 미나한테 물어볼 거야. 미나야, 여기 흰 바둑돌 몇 개야? 참고로 한 줄에 바둑돌은 X개가 있어. 어, 도현이.
3x 마이너스 3.
9개?
3x 50 몇 개?
9개?
59개?
어떻게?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 여기에 나와 있는 바둑돌의 개수는 3x 마이너스 3개가 맞아.
역시.
너무 잘했어. 잘 봐. 이런 x가 몇 개 있어요? 3개 있는데 이거 어때요? 중복돼서 셌죠.
네.
그러니까 이건 두 번씩 세졌죠. 그죠? 이 줄에 한 번, 이 줄에 한 번, 이 줄에 한 번 중복됐으니까 어때야 돼? 빼줘야지. 중복되는 거야. 인정? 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흰 바둑돌 개수고 검은 바둑돌 그러면 몇 개예요?
4y 빼기 4.
그렇죠. y가 4개 있으니까 4y고 겹치는 게 몇 개야? 4개야. 이거 이해돼?
네.
응. 빼기 4. 그리고 몇 개 남았어?
여섯.
6개 남았어. 남은 거 할 때 6. 는 얼마야? 65.
아, 너무 쉽게 세웠다.
다음은 65개니까. 괜찮니?
네.
이해됐니? 응. 요거 집에서 잘 연립방정식 풀어오면 되는데 이것만 풀어오면 안 된다고 얘들아.
아,
식을 세워야지.
선생님, 저 밑에는 다 세웠거든요.
식을 세울 수 있어야지.
근데 위에가 어려워서 못 세웠어요. 저 x는 2y 빼기 마이너스 8이요.
X는 2y 마이너스 8 아니에요?
응?
X는 2y 마이너스 8. 맞아요.
거기까지 맞았는데 뭐지?
네. 필기했어요.
네.
필기하던지 사진 찍던지 영상 보던지 하시고 다음 문제는 897번입니다.
와, 다 푸네요 그냥.
네.
다 풀어요, 오늘?
이거 안 들릴 것 같은데요.
응?
이거 들어보면 소리 안 들릴 것 같은데.
벌써 세 문제가 지났다.
얘들아 집중해.
맞아요.
거기 1차 합격자 있잖아요.
네.
어떤 오디션 1차 합격자가 있는데 남자랑 여자가 몇 대 몇이에요? 문제 미나 얘기해보세요.
네, 맞아요.
미나씨? 대답 없는 그녀. 4대 5.
그냥 문제 안 내는 것 같아요.
4대 5. 그 다음에 2차 오디션에 합격한 남자 여자는 3대 7. 불합격자는 21대 24.
21대 숫자가 너무 더러워요, 근데.
2차 오디션에 합격한 사람은 50명입니다. 문제에서 원하는 건 1차 오디션에 합격한 사람의 수를 구하는 거고 여기를 X라고 놓을게요. 참고로 총이 뭔지 알죠? 어? 총 전체 알겠죠?
총합계수.
좋아.
Gone 말고 gone 알겠지?
아, 고, 고, 고.
그래서 자, 이렇게 놨습니다. Y 하나 필요하죠? Y 여기다 놓을게요. 불합격자, 2차 불합격자. 알겠지?
네.
네.
미나찡 대답 없어.
예.
<laughs> 또 대답 없어. 또 생각 또 일로 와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총으로 합시다. 자, 1차 X는 1차 전체 인원은 2차 합격자랑 불합격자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야겠지?
아.
그렇지 않니? 얘 두 개 더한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식이 나오구나.
이거 이해되는 거야?
네.
어.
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선생님, 1차 합격자가 그 불합격자하고 2차 합격자 더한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말이 좀 어려워서 그런데 1차에 뽑힌 사람 중에 2차에 합격한 사람, 불합격한 사람이 있지. 너네가 여기 지금 있는 사람들이 다 1차 합격했단 말이야. 어? 거기서 2차에 합격한 사람, 불합격한 사람 여기 다 안에 있지.
이제 이거를 방송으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니, 근데 불합격자. 이제 불합격자에는 1차 합격자에서 떨어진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여기 아예 언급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1차
아, 그래요?
1차 합격자 중에서 2차를 시험 볼 수 있지.
합격자만 구하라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예.
아, 불합격한 사람 2차를 아예 시험 못 보지. 일로 와봐. 두 번째 식 어떻게 세울까? 두 번째 식. 어찌 할까? 두 번째 식. 자, 두 번째 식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세우세요. 알겠죠? 남자로 세우던 여자로 세우던 맘대로 하세요. 알겠지? 유리컴. 전체가 X명이지?
예.
4대 5잖아. 그러면 남자는 몇 명이야?
4분의 1x?
9분의 4X.
4x.
이거 알겠냐고.
네.
전체 X를 4대 5로 쪼갰으니까.
그 비례배분 아니에요?
그래, 그럼 이게 뭐야? 1차 남자지.
그치? 1차 남.
네.
그다음 2차 합격자 남자. 어떻게 구해야 돼?
40,
10분의 3 곱하기 얼마야? 50.
50,
인정?
예.
네, 10, 15.
50. 2차 합격자 남이야. 2합남. 그러면 2불남. 2불남 어떻게 해요? 2불남 C.
그러면 44분의
44분의
44분의 21 Y
21y.
21y를 더해주면 끝이야.
더해줘요.
근데 계산하기가 좀 많이 더러워.
너무 더러워요.
낭비하나 이거 통분할 계산하기가 진짜 더럽다. 알겠지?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풀어야지.
일단은 10분의 3 곱하기 50을 어떻게든 하면
이제 이런 문제들이 시험에서 이제 시간 끌기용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망했네.
와, 저 비례배분을 4분의 5x는 5분의 4x로 했어.
선생님, 그 다음 문제 뭐예요?
심각하네.
야, 너 나왔니?
아, 예? 뒤통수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거를 양쪽에 얘네 세 개 최소 공배수 곱하려고 하니까 집에 가서 수행이 너무 힘들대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두 번째 식을 바꿔서 세워줬는데 그게 더 좋으시면 그걸로 하세요. 보세요. 남자가 아까 9분의 4x였잖아요.
그럼 여자로 구할까요?
그죠? 9분의 4x였지. 아, 이거 여기 혹시 뭐 비례상수라고 알아?
아, 여자로 하면 되나?
그게 뭐죠?
아니요.
몰라?
아니, 그걸 우리가 아면
상수 비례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4하고 5가 실제 인원이 아니잖아.
예.
그지? 그럼 여기에 이렇게 곱하는 거야.
4x는 50.
그러면
실제 인원으로 바꾸는 거야.
네.
아, 이거 본 거 같아요.
그렇게 해서 풀었는데요. 이 밑에 거 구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BB 이렇게 곱하는 거야.
저 그 2차 합격자 구해가지고.
됐어? 그리고 3대 7은 50이니까 여기 몇 명이야? 15명이고 여기 몇 명이야?
네.
35명이지.
네.
내가 파란색 쓰는 게 훨씬 쉬워. 그러면 4A는 15 더하기 얼마야? 21B고 여기 5A는 35 더하기 23B지.
아, 1.
네.
이게 훨씬 쉬워.
헐!
선생님, 저렇게 했는데, 그 불합격자,
땡! 그럼 A랑 B 둘 다 구한 다음에 더하면 되네.
그러면 1차 합격자는 뭐야?
저,
얘네 둘이 더한 몇 A야? 9A 구하는 거라서 여기 구한 A에다가 9배 하면 답이야. 이게 훨씬 쉬워.
오케이.
알겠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풀이로 추천을 한다. 알겠니?
음.
근데 불합격자가 그 2차 합격에서 떨어진 애들이 인거, 그러니까 2차 합격하려다가 떨어진 애들이 불합격자잖아요.
마지막 남은 거 먹어요. 음.
응.
근데 1차 하려다가 예선에서 떨어진 애들이 불합격자에 또 포함된 줄 알아가지고 그걸로 안 해가지고
맞아. 근데 그거는 없는 거야. 얘들아, 파란색으로 하세요. 식은 일부러 두 개 세워줬는데 얘로 답 나오는데 엄청 힘들 거다. 알겠지? 많이 힘들 거다. 그 다음 저번 시간에 이제 미리 스포일러 했던 트랙 문제
아!
네? 그게 뭐예요?
904번입니다.
Oh no.
저 스포일러 했어요. 904번.
저도 거석시 못 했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풀어왔죠.
어우, 개시끄러.
풀었다고?
904번 5시 23분이네요.
신상 정보 공개.
5분 드릴게요.
5분.
홍수아.
904번입니다. 904번은 근데 설명 들으면 또 엄청 쉽거든요.
아, 근데 이거
2km야. 근데 얘가 지금 민규가 출발한 지 5분 뒤에 찬우가 출발한대.
과연 그럴
같은 방향으로 돌면 민규가 출발한 지 40분 뒤에 만난대. 그럼 찬우는 몇 분 동안 간 거야?
35분.
그렇지. 이거 찾는 거야. 중요한 거.
어머.
자, 다른 방향으로 가면 민규가 몇 분? 12분 돌았지.
네.
그런데 5분 뒤에 찬우가 출발하니까 민규가 12분이면 얘는 얼마야?
7분.
7분 동안 움직인 거죠. 그죠? 민규의 속도가 찬우의 속도보다 빠르니까 민규의 속도를 x 미터 per minute 이렇게 쓸게요. 얘도 y 미터 per minute으로 쓰고 이거 얼마로 바꿔줘?
헐.
2000으로 바꿔주자고.
2000.
식 잘 보세요. 같은 방향 어떻게 해야 돼?
40x 마이너스 35y.
40x에서 찬우가 움직인 35x를 뺀 게 뭐야? 한 바퀴. 그쵸? 다른 방향은 민규가 돈 12x에 찬우가 돈 7, 뭐야? y가 안 썼잖아. 7y를 어떻게 해줘? 더해주면 한 바퀴 하고 35니까 얘도 35 만들면 바로 연방에서 끝나.
아,
엄청 쉽죠?
헐.
지금 풀지 마세요, 현준아.
잠깐만, 저 답이 맞나?
그 다음 905번입니다.
아. 아, 거의 다 했는데.
905번.
응, 안 먹혀.
선생님, 찬우 걸로 해가지고 민규에다 5분을 더 했어요, 실수로. 똑같이 풀었는데.
잘한다. 와.
905번 5시 32분.
선생님, 지금 이거 켜져 있는데 PPL 해도 돼요?
네. 다시 32분.
Let's go.
뭐야, 다시 32분 왜 얘기해? 905번.
누가 909번하고 911번이라는데?
제일 좋아하는 치킨 뭐야?
자, 여기 보세요.
아프리카. 어우, 예. 땡.
여기 보세요, 이제.
네.
그 올라가는 시간, 내려가는 시간의 2분의 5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려가는 시간을 t라고 놓으면 타임이니까 올라가는 시간이 얼마야? 2분의 5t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네.
오, 금세 풀.
그런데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 해서 몇 시간 걸렸어요?
한,
1시간 45분.
올라가는 시간과 내려가는 시간 더했더니 1시간 45분이죠.
네.
네.
이거죠, 그죠?
네.
네.
그럼 올라가는 시간이 2분의 5t, 내려가는 시간이 t. 얘는
어디야?
아,
4분의 3이니까 4분의 얼마야?
2대 7.
7. 그럼 얘가 2분의 7t는 4분의 7.
T가 그러면은 양변할까? 2분의 얼마야?
1.
1. 내려가는 시간이 얼마야?
아,
2분의 1이죠. 2분의 1 시간. 근데 다 해서 4분의 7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4분의 2를 빼주면 올라가는 데는 4분의 5 시간이 걸리거든요.
4분의 아, 보기 맞았네요.
그러면은 오, 맞다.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은 자, 배의 속도를 x, 강속도를 뭐라고 해야 돼?
Y,
y라고 했을 때 거슬러 올라가면 어떻게 해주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배속에서 강속을 빼고 그리고 올라갈 때 시간이 얼마?
4분.
4분의 5인데 그게 몇 킬로? 10킬로 이렇게 하기로 했고요.
음.
따라 내려갈 때에는 따라 내려가면 속력을 더하고 그때 시간이 얼마? 2분의 1이고 그게 몇 킬로야? 10킬로 이렇게 해서 풀기로 했지.
어, 완전 맞았네요.
아,
그쵸?
똑같아요.
맞아 맞아. 아주 잘 풀었어요. 이렇게 풀어야 돼.
저는 그 식을 4분, 그 위에 식을 2분의 1로 빼고 아래를 4분의 5로 풀었어요.
음.
근데 x는 안 바뀌어서 x는 같이 나는데 y가 안 나와요.
다시 풀어야 됩니다.
네.
909번이요.
맛있다.
909번도 맞춘 사람 있었어요.
어? 오케이, 909번 제가 맞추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여자애 혼자 맞췄나요?
잘 기억 안 나는데 맞춘 사람이 있었어요.
주연이라는 애는 뭐 하는 놈이에요? 어떻게 다 맞춰요?
아, 넷,
간다. 자, 여기서 지금 문제에 대한 그림을 그렸는데 A에서 B까지 거리 X, 여기까지 거리 Y라고 놓고 수현이 몇 킬로로?
네,
4킬로로 일정하게 갔고요.
4kg,
승민이가 처음에 5킬로로 갔다가 3킬로로 속력 갔더니 이거 킬로미터 per hour야. 속력이야, 속력.
네,
알겠죠? 이렇게 갔더니 수현이보다 몇 분 늦었어? 8분 늦었고 반대로 그럼 너 3km로 갔다가 그 다음 몇 킬로로 갔어?
8분,
5km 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5kg.
동시에 도착했대.
동시에 도착.
그지? 그러면 여기 지금 동시에 도착하거나 8분 늦게 도착하거나 이런 게 다 시간이잖아. 시간. 그래서 시간으로 구해볼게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수현이의 시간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4분의 x 더하기 y죠.
4분의 1에서 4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그지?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속력이 5잖아. 그럼 5분의 뭐야? x. 그 다음에 얘는 속력이 3이지.
네.
3분의 y.
아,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리고 수현이보다 8분, 얘가 8분 늦었지.
플러스 8.
네, 네.
그럼 더 오래 걸렸잖아.
네.
그치? 8 어디다 플러스 8 해야 돼?
그 오른쪽에다 플러스 8.
아니, 얘가 더 오래 걸렸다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8 해야죠.
마이너스 8을 해야지.
어, 그죠. 예, 깜짝이야.
이렇게 해야지.
아, 거기다가 아.
큰 놈한테 8을 더 주면 더 커져.
아,
같아질 수가 없다고. 도현아, 너 또 정신 차리고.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 그럼 나와.
두 번째, 이번에는 수현이가 또 동시에 4의 속도로 가는데 이번엔 처음에 몇 킬로야 속력? 3의 속도로 X를 갔고 5의 속도로 Y를 갔더니 동시에 도착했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식 세우면 끝이야.
아, 잠깐만. 아, 나도 팔 다른.
알겠지?
저 근데 똑같이 했는데 왜?
똑같이 했는데 답이 안 나왔으면 답을 다시 구해보세요.
A식은 네,
아,
Let's go. 근데 알면 진짜 쉬워서 깜놀할 거야. 제품 1kg당 A, B 원료의 양을 그람수로 나타냈는데 얘는 A 제품을 X kg 만들 거고 2번 제품을 Y kg 만들 거야. 그럼 얘는 A 원료는 이거 1kg당 4g 들어가거든? 어? 얘 1kg 만드는데 몇 g? 4g.
4g.
얘는 1kg 만드는데 5g 들어가지.
네.
네.
그러면 4, 4x 플러스 5y는 얼마야? 40 이렇게 되는 거로. A가 40g 있으니까.
아.
그래서 4x 더하기 5y는 40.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되니? 2x 더하기 3y.
X 3Y
2x 더하기 3y는 다 해서 몇 g?
23.
23g.
왜 그렇게 풀었는데 안 돼?
이걸로도 연방을 하잖아? 그래서 x랑 y가 얼마인지 나와. 네모랑 세모라고 치지 알겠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익은 뭐냐면 이익은 요거 1kg당 이익이야. 근데 몇 kg 만들었어요? xkg 만들었지. 그럼 1kg당 이익이 4만원이지.
예, 4X.
4 뭐야? x 플러스 몇 y? 7y지, 그치?
네.
52만.
요거니까 여기 x에다가 y에다가 집어넣으면 바로 이익금 나온다. 알겠어?
52만.
어.
아, 나 저 X, Y까지 구했는데 다 되겠네.
됐지? 까비. 너무 잘했어.
아, 진짜 눈앞에서.